시편 116편 5절부터 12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 행하리로다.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내가 놀라서 이르기를 모든 사람이 거짓말쟁이라 하였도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아멘. 새로운 달 11월에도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충만한 은혜 온전히 누리는 11월 달이 될 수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1월은 우리의 셋째 주일 추수감사절이 있죠. 그래서 교회적으로도 또 감사의 달로 우리 마음에 잊었던 감사, 잃어버렸던 감사를 회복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손경민 목사님이 지은 우리 아주 다들 은혜 받는 찬양이 있어요. 은혜. 오늘도 우리가 함께 불렀는데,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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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여기 고백처럼 사실 당연하다고 주장하면 감사할 일이 없죠. 당연한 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지내오고 또 지나온 삶을 돌이켜보면은 하나님의 은혜 아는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은혜라고 하는 표현은 오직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만 강조되는 표현이지, 특별히 뭐 다른 종교에서는 은혜를 그렇게 강조하지 않아요. 그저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 그런데 이제 이 은혜라는 말씀이 오늘 이 본문 12절에 보면은 사실 이 시편 116편의 저자가 밝혀진 바는 없지만은 전체 내용을 보면 다윗의 생애에서 이런 모든 것이 고백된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도 평가되지만은 사실 그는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고 산전수전을 다 겪어내면서 순탄치 않은 인생을 살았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고백하는 고백, 그 내용들이 성경에도 많이 있죠. 12절을 보시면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여기도 보면은 내게 주신 모든 은혜라고 표현한 것처럼 우리 인생에 은혜 아닌 것 없죠. 그렇다고 해서 그 받은 은혜를 여호와께 보답한다고 해서 우리가 얼마나 보답할 수가 있겠습니까? 찬송 304장 3절의 표현처럼 하늘을 두루마리를 삼고 바다를 먹물 삼는다 할지라도 그 바다의 먹물로 하늘의 두루마리에다가 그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기록할 수가 없겠죠. 그처럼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때로 은혜를 망각하면서 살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연말에 이르러서 추수감사절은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감사할 수 있는, 또 감사가 우리 신앙의 또 누구의 표현에 의하면 최고봉이라고 그러잖아요. 신앙의 최고봉 감사라고 일컫는 것처럼 오늘 이 주신 말씀 감사에 대한 것, 그에 앞서서 은혜를 먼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 5절에도 보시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일컬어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근데 여기 보면 이 하나님을 우리가 다양하게 고백할 수 있지만은 이 고백이 전부가 될 수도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 은혜 아니면, 여기 세 가지 표현 중에서 왜 은혜여야만 하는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은혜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만일 은혜 아닌 의로움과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함께 어울릴 수가 없어요. 의라 하는 것은 보통 재판정에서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오직 의로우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죄 없는 상태가 의인데 하나님만이 의로우시고 모든 인생은 죄인이기 때문에 의롭지 못한 불의한 자예요.
그러나 우리의 불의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죄값을 치르게 하심으로, 예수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이 다 없어지게 되고요. 그 예수님을 믿었다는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의가 칭의예요. 원래는 불의한 자였고 불의한 상태에서는 결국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런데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여겨주신 칭의가 은혜죠. 칭의가 왜 중요한가 하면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칭의로부터 하나님의 의를 향하여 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불의한 상태에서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서면 그대로 죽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은혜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칭의의 은혜로 인하여 마침내 의로우신 하나님께 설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만약에 의로움만 있고 긍휼이 없다고 하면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지만, 또 의를 무시하는 가운데 그저 긍휼함만 있다면, 긍휼이라는 걸 불쌍히 여기는 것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옳고 그름을 가리지도 않고 무조건 불쌍히 여긴다 그러면은 세상은 어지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의와 긍휼이 은혜 안에서만이 가능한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의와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사실이죠. 본문 6절에도 보시면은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는 먼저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순진하다는 표현은 좋은 표현이 아닙니다. 우리의 철없는 아이들을 일컬어서 아이고 순진하기는 이렇게 <laughs> 표현하잖아요. 그는 좋게 표현해서 순진한 것인지 실상은 어리석다는 표현이에요. 미련하다는 표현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어리석고 미련하기 때문에 마치 그 철없는 아이를 보호자가 옆에서 부모가 보호자가 돼서 지켜줘야 하듯이, 우리는 한없이 어리석고 미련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지키고 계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여기까지 온 것이고, 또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늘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7절을 보시면은 평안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영혼아, 네 평안함으로 돌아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후대하심이로다. 영혼이라는 것은요, 우리 육신 안에서의 마음 속에 들어있는 존재가 영혼이죠. 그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심령이라고도 해요. 심은 마음이요, 영은 영이니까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내 영을 심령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에 심령은 늘 우리의 육신과는 달리 평안해야 합니다. 우리 비록 육신으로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모진 환난 풍파를 겪어야 하고 그 견딜 수 없는 시련이 있다 하더라도 내 심령, 내 마음 깊은 곳의 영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늘 있는 것이에요. 그 평안함이 하나님이 우리를 후대하신다는 증거입니다. 후대라는 것은 아주 귀하게 여겨준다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를 박대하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후대하시는 거예요. 그 후대하심의 증거가 세상의 환난 풍파 속에서도 그 심령의 평안함을 주시는 거예요. 만일 다윗이 그 모진 시련의 세월 속에 그 영의 평안함이 없었다면 그는 이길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런 내 영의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는 은혜, 여러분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의 은혜를 누리면 세상의 모진 환난을 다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8절 9절을 보시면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환경 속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나이다. 내가 생명이 있는 땅에서 여호와 앞에서 행하리로다 그랬어요. 우리 앞에 사망의 덫이 놓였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는데 때로는 우리의 영혼을 사망에서부터 건지실 뿐만 아니라 내 눈을 눈물에서도 건져주시고 내 발이 넘어질 때에도 거기서부터 건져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표현이 중요합니다. 생명 있는 땅? 이러면 이 땅에 생명 있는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생명 있는 땅은 천국이에요. 천국의 소망 가운데 우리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그 생명 있는 땅, 그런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이에요. 잠시 사는 이 세상은 시간을 통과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시간을 통과한 다음에 들어가는 곳은 시간이 아니에요. 거기는 영원이에요. 지금은 시간을 지나지만은 장차 들어갈 곳은 영원이에요. 거기는 시간의 세상이 아니에요. 영원의 세상이에요. 거기가 생명 있는 땅, 그 소망이 여러분을 살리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진 풍파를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 우리에게 소망을 강조하는 거예요. 장차 생명 있는 땅에서 누릴 우리 영생의 복, 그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더라도 우리가 이 시간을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에 사망으로부터, 눈물에서부터, 넘어짐에서부터 건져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생명이 있는 땅을 늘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 소망을 붙잡고 사는 사람은요, 잠시 후에 곧 주님이 부르시는 날이 우리 앞에 곧 다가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모든 시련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은 신앙생활하지 않는 분들도 위안을 얻는 표현이 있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 성경에 있는 표현이 아니에요. 그래도 사람들은 거기서 위로를 얻고 오히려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보다 더 굳세게 살아요. 아, 이건 뭐 지나갈 건데 뭐 그러면서. 그렇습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이에요. 그런데 지나간 다음이 어디인가가 중요하죠. 우리에게는 생명 있는 땅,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지나가는 세상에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생명 있는 땅 그 소망을 바라볼 때에 모든 세상의 풍파를 견디기도 하게 하시고 이기게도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고 소망 가운데서 모든 일을 담대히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10절의 말씀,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크게 고통당한다는 건 극한의 고통, 이거는 보통 사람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때입니다. 보통 극한의 고통 속에서는 믿음을 잃어버리기가 쉽죠. 또 나는 믿었도다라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그 수군거림을 견뎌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런 극한의 고통, 모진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때도 나는 믿었도다. 그것이 바로 확실한 믿음, 확신입니다. 이때 믿음이 흔들리기 쉬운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은혜 주시니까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확신의 은혜, 얼마나 귀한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은혜는 어디로부터 임할 것인가? 세상의 모든 곳에는요, 그 자리가 중요해요. 세속적으로 보통 사람들이 대개 욕심 부리는 자리가 어디예요? 돈 버는 자리, 높이 올라가는 자리, 명예를 얻는 자리, 그는 다 사람들이 집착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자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은혜 받는 자리입니다. 은혜 받는 자리 확인하셔야 돼요. 은혜 받는 자리, 히브리서 4장 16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가 뭐예요? 은혜 받는 앉아있는 자리가 은혜의 보좌예요. 지금 여러분 예배 드리는 예배 자리가 은혜의 보좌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은혜의 보좌로부터 어떤 은혜가 약속되어져 있는가? 두 가지. 긍휼하심의 은혜. 그건 뭐죠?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앉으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이 은혜의 보좌, 은혜의 자리가, 이 예배의 자리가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자리예요. 두 번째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는 자리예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얼마나 귀할까요? 뭐든지 때가 있어요. 그런데 풀려야 할 때 안 풀리고 그러면 그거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풀려야 할 때 풀리는 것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라고요. 여러분, 농사를 지려고 그러면은 때를 따라 비도 내려주고 햇볕도 주고 그렇게 해야지. 아니, 올해 날씨가 보니까 추수할 때쯤 내가 비가 막 내리는가요? 논들마다 벼들이 다 자빠져 있어요. 그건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아니죠. 뭐든지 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풀려야 돼요. 그게 어디서부터 오느냐? 은혜의 보좌 앞에 있어요. 긍휼하심의 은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는 은혜의 보좌 앞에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배 자리가 중요한 겁니다. 또 주일 한 번 예배 드린 걸로 예배를 다 했다고 의무감을 가지고 그 의무를 다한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거는 마귀가 속이는 거예요. 아니, 그렇다면 다른 예배는 다 없애버려야지 맞잖아요. 오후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성경 예배, 그거 없애야죠. 근데 왜 두실까요? 거기에도 때를 따라 그 안에 돕는 은혜가 있기 때문이란 말이죠. 그래서 모든 예배가 소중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보면 이 예배를 점점 소홀히 여기는 현상은 마귀가 좋아하는 현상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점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배를 살려야 됩니다. 여기 보면 담대히 나오라고 그랬죠. 담대히가 뭘까요? 타협하지 말고. 담대히가 뭘까요? 핑계대지 말고. 우리 예배라는 것이 나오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타협한다고요. 바쁘다는 이유로, 멀다는 이유로, 또 뭔 약속이 있다는 이유로, 또 귀찮다는 핑계로. 여러분, 예배가 왜 이렇게 됐습니까? 담대함을 잃어버린 거예요. 쉽게 타협하고 핑계대기 때문에. 그런데 그 담대함이라는 게 바로 믿음인 거예요. 타협하는 것, 핑계대는 것, 그걸 이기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에게 긍휼의 은혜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약속하신 거예요. 아무렇게나 형식적으로가 아니고 중심 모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귀한 예배의 자리 놓치면 안 돼요. 은혜의 보좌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은혜의 보좌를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그래서 예배를 살리자고 하는 거예요. 이 예배를 살려면 먼저 각자 자기가 결심하고 결단해야 돼요. 예배를 살리겠습니다라는. 그리고 서로서로 예배를 살립시다 권면한 다음에 그리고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예배를 살려주시옵소서. 그런데 예배를 살려달라고 기도만 하면서 자기들은 결단도 안 하고 권면도 안 해요. 그는 가증한 기도예요. 우리가 정말로 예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긍휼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누리려면 먼저 우리 자신이 이 말씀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여러분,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십시오. 그리고 먼저 결심하고 결단한 다음에 서로 권면하고 그리고 예배를 살려주시옵소서 간구하십시오.
자, 우리 함께 지난번처럼 다 가슴에 손을 얹어 보실까요? 자, 따라하십시다. 예배를 살리겠습니다. 서로 옆에 사람들을 손잡고 예배를 살립시다. 위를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예배를 살려주시옵소서. 그러면 예배 살아나고요. 예배의 이 은혜의 보좌, 이 은혜의 자리를 통해서 긍휼의 은혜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예배가 사는 것이 우리 심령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교회가 부흥하는 비결이에요. 멀리서 원인을 찾지 마십시오. 이런 귀한 말씀의 은혜 안에 우리 자신이 결심하고 결단하고 권면하면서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기억을 하십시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바울은요, 자기 노력으로 다 되는 줄로 알았던 사람이에요. 당시 최고의 학문을 배웠고 가문도 대단했고 그가 신앙생활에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이에요. 바리새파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자기가 철저히 부서졌어요. 아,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은혜를 알기 때문에 헛되지 않게 된 것이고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 우리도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깨달아질 때부터, 그런데 나의 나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설 때만이 나의 나됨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은혜를 깨달을 때에 자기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은혜 붙잡고 감사하면서 겸손하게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면 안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귀하게 여겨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귀하는 사람만이 늘 감사하는 믿음 안에서 모든 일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빌립보서 4장 6절 바울이 권면하는 내용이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와 기도는요, 함께 할 수 없어요. 자, 염려한다는 건 기도 안 한다는 증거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염려가 떠나가요. 염려와 기도는 함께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는 모든 염려를 다 기도로 바꾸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 플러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죠. 우리가 기도만으로도 염려를 이기는 은혜가 있는데 거기에 감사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응답하시는 비결인 거예요. 감사는 그와 같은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응답받는 능력이 감사 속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고민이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추수감사 예물은 연중에 최고의 감사를 드리는 것이지만 왜 최고인가? 최선을 다하면 최고가 되는 거예요. 정해진 건 없어요. 그런데 다만 무슨 결혼식 축의금 드리는 마음으로는 하지 마세요. 추수감사절 예물은 결혼식 축의금 수준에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내 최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최고의 감사예요. 옛날에 보면요, 신권 돈이 귀할 때는 가난한 집에서는 그 종이 돈을 다리미로 다렸어요. 자, 가난한 사람에게 1,000원은 그것도 귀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더 드릴 수가 없어서 그는 그 너덜너덜한 1,000원짜리를 다리미로 다리는 거예요. 그 얼마나 믿음 플러스 정성이 들어가 있겠어요. 그런데 어떤 부자가 그 믿음 좋은 가난한 사람을 보고 자기도 1,000원짜리를 다리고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게 믿음입니까? 부자에게 1,000원이 믿음이에요? 그건 위선이에요. 똑같지 않다는 거죠. 돈이 모두에게 똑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1,000원이 누구에게는 귀한 것이지만은 그거를 그저 다리는 것을 믿음이라고 착각하는 것은 가증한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금액이 정해진 건 없어요. 다만 우리 하나님 앞에 최선을 드리면 하나님은 모든 최선을 최고로 여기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억지로 내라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형편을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최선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최고로 받으시는 감사가 될 수 있도록, 그것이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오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한다고 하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어찌 다 보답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는 그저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은 최고로 여기시는 거예요. 이런 귀한 은혜 가운데 이번 우리 잊어버렸던 감사, 잃었던 감사를 회복하심으로 특별히 은혜 주시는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